자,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부터 쭉 한번 나열해볼게요. 도화가 여러분들 딱 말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도화가 어떻습니까? 저는 솔직히 도화가 같은 경우는 이견이 없어요. 정말 재미, 성능, 귀여운 외모까지 모두 잡아버린 그냥 정말 눈에 들어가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막내 딸이죠. 서포터도 하나 또 늘었고 해가지고 도화가가 처음에는 말이 많긴 했었는데 그래도 좀 상향을 많이 받아주면서 언니 오빠와 홀리나이트 바드와 그렇게 이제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는 폼까지 올라가긴 했죠. 자, 그리고 이어서 로엔 툴루비크 전장, 이거는 저도 좀 할 말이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었어요. 일단 PVP를 좋아하는 유저이기도 했는데 대신에 이게 너무 시간이 너무 한정적이었어요, 이 툴루비크 전장은. 그래서 저는 제가 올 2월부터 지금 11월 달까지 제가 두 번밖에 못 가봤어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낮에 게임을 하는 사람도 있고 밤에 게임을 하는 사람도 있고 하루 종일 게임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보통 늦은 시간에는 게임을 많이 못하는 쪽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시간을 아예 바꾸기보다는 좀 약간 낮 유저를 배려해서 혹시 뭐 주말에라도 낮에 한번 해주는 거는 좀 힘든가라고 계속 뭔가 많이 어필해봤는데 근데 아직까지 따로 되진 않더라고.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사람 제일 많은 많이 할 것 같은 시간에 몰아주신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아쉽긴 했어요. 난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해가지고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있는. 근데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어떻게 보면 로아판 진영전이잖아요. 잘만 만들면 좀 재밌는 컨텐츠가 될 것 같은데 좀 아쉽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월달에 뭐가 나왔죠? 꾸꾸세이튼 헬이 나왔죠. 사실 요거는 헬 컨텐츠는 보통 뭐 일반 유저분들이 즐기시기는 힘든 컨텐츠고 완전 고인물들의 가지무침이긴 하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도 저걸 이제 마무리까지는 안 했었는데 버그 이런 것만 제외하면은 나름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나 정말 지옥을 경험하고 싶다면 네, 왜 난이도가 헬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쿠크세이튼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월 밸런스 패치. 근데 제가 볼 때 올해 2월달, 3월달, 4월 중순까지는 제가 볼 때 여기 거의 암흑기인 것 같아요. 감히 말씀드리면은. 근데 첫 번째 때는 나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괜찮은 것도 많았었는데 한번 돌이켜볼까요? 자, 이때가 이제 엘가시랑 같이 나왔거든요. 아, 같이 적용됐었네. 이때 강선이 형 민심이 엄청 <laughs> 좀 힘든 시기였어. 왜 그러냐면은 이때 광기버서커 죽었죠. 역그레이드식 패치. 그 다음에 이때 소서리스도 죽었고 블레이드도 너프당하고 이때가 다 그거였어요. 요약을 하면은 4월 밸런스 패치가 이제 로스트아크에서 가장 인기 많은 광기버서커, 점화소서, 버스트 블레이드까지 아주 그냥 강선이 형이 칼춤을 추시던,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볼 땐 이때 너프한 게 맞았나? <laughs> 지금 보면은 결국에는 또 유저들은 해답을 찾아내거든요. 그래서 근데 물론 그렇지, 이때 너프를 엄청 먹고도 2차 멜페 때는 딱히 뭐 변동사항이 없었으니까요. 뭐 그런 거 보면은 좀 뭐 잘 파악한 것 같긴 한데, 근데 민심이 좋을 수는 없었지. 왜냐면 저도 제 직업은 스트라이커긴 했지만 그냥 스커 입장에서 봐도 너프 당하면 기분 별로 안 좋긴 해요. 어쩔 수 없잖아. 근데 이때 벨페도 좀 기억이 나는 게 특정 직업의 너프들 뿐만 아니라 테스트 서버에서 약간 스마일게이트가 지향하는 2차 밸런스 패치 때 여러분들 뭐 아르카나, 디트 이런 직업들이 개편됐었잖아요. 그런 거를 한번 시도를 하려고 했어서 뭐 기공사한테 뭐 넬라를 준다든지 좀 새로운 시도들을 많이 했다가 커뮤니티 민심이 장난 아니었거든. 그렇게 하다가 그러면은 롤백 하겠습니다 하고 롤백하고 그냥 수치 상향을 해준 게 4월 기공사 벨페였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좀 약간 이럴 거면 테서비 하는 반응이 많았어가지고, 저도 사실 뭐 저는 이제 2018년부터 모든 밸런스 패치를 다 경험해본 입장에서는 굉장히 일단 파격적이었어요. 이렇게 너프를 많이 했던 벨페는 진짜 제가 역대 로스트아크 중에 처음이었고 <laughs> 굉장히 파격적이었던 만큼 네, 후폭풍도 장난 아니었다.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금방 잊어졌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그랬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엘가시아가 나왔어. 그러면 사람들이 막 이제 뭐 한 4시간 5시간 스토리를 막 밀고 있어요. 그리고 카양겔도 가야 돼. 그런데 전 직업 벨페가 싹 돼버렸으니까. 그래서 막 저도 이제 막 뉴비분들 와가지고 성대님 제 직업은 어떻게 패치가 되었는데요, 막 스토리를 밀면서 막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그냥 막 이때 신규 대륙, 신규 던전, 벨페가 세 가지가 한 번에 되다 보니까, 그래서 뭐 나중에도 말을 하긴 하겠지만 일리아칸 때는 2주 전에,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일리아칸 나오기 2주 전에 벨페를 진행하기는 해요. 이땐 천만다행이었지. 근데 놀랍게도 <laughs> 여러분들 작년 9월 벨페가 아브렐슈드 하드 나온 날의 벨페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원래 이전에도 신규 군단장 나올 때 벨페가 같이 됐었어. 그래서 좀 곤란했던 상황들이 좀 있었거든요. 뭐 이거는 잘 개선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번 겨울에도 신규 레이드 컨텐츠랑 벨페의 날은 좀 최대한 분리를 해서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네. 아무튼 뭐, 네, 혼돈의 4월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까지는 뭐 안 좋은 말만 했었는데 당근도 줘야죠. 엘가시아 카양겔 솔직히 여러분 딱 말해주세요. 어떠셨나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솔직히. 혼돈의 도가니 속에서도 정말 그 엘가시아에서의 연출, 베른 남부 처음 나왔을 때도 막 우린 베른의 창 할 때도 막 이 연출 절대 못 넘는다. 갑자기 엘가시아? 아, 엘가시아? 절대 못 넘어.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긴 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당분간 한 뭐 2년 안에는 그래도 엘가시아가 최고의 대륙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자, 그럼 5월달은 그러면 제가 볼 때 거의 뭐 정말 어두운 시기였던 것 같아요. 지금 정리해보면은 그래도 4월 말에 굵직한 거 냈으니까 한 달은 쉬어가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 보면은 뭐 헤어랑 장난감 섬도 추가가 됐었는데, 근데 5월달엔 그게 있었죠. 강선이 형의 은퇴.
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업데이트적으로는 아니긴 해도. 그래서 뭐 5월도 굉장히 좀 정신없이 지나갔던 것 같았고, 자, 그 다음에 6월달은 이제 엘가시아 애프터 스토리가 공개가 됐었죠. 그때 막 카단 나오고 하는 건데, 뭐 그래서 <laughs> 사실 5월과 6월은 컨텐츠적으로는 좀 비수기긴 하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제가 볼 때는 보통 로아의 대규모 업데이트는 3개월? 4개월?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되거든요. 큰 거 하나 나오고 이제 뭐 내실 좀 다지고 약간 그런 시기? 그래서 이제 5, 6월 건너뛰고 바로 <laughs> 7월로 넘어오긴 합니다. 기상술사가 나왔었죠, 여러분들. 기상술사 어떠셨나요? 제가 볼 때는 정말 역대급 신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 리퍼도 폼은 좋았었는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역대급 기준은 외모, 성능, 그 다음에 밸런스, 그냥 모든 걸 잘 갖춘, 그냥 이거는 전설각인 시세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아마 이견이 없을 거예요. 이렇게 원한을 뛰어넘은 장기 집권을 했던 직업각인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뭐 물론 이제 뭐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현재까지는 제가 볼 땐 기상술사는 정말 그냥 요약을 하면 잘 만든 클래스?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르골 나왔죠. 아, 오르골. <laughs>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그 고고학 했던 땅이 어디죠? 모두가 정말 한마음이 되어서 고고학을 했던, 아, 해보리 언덕. 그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기억의 오르골은 어떠셨나요? 난 너무 좋았었어, 개인적으로. 그 당시도 제가 그런 말 했었는데 저 너무 재밌게 봤었고, 진짜 약간 로아판 넷플릭스? 물론 고고학을 할 때, 낚시를 할 때 굉장히 힘들었지만 전 너무 굉장히 좋았었어요. 따뜻하고 감동적이었던 얘기들이 많았었어가지고 오르골 안 해보셨으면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괜찮았어요. 그 다음에 트라이포드 도가마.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긴 하겠네요. 이것도 지금 뭐 최근 북미에 엄청 이슈가 됐었던 그런 이제 도가마 업데이트인데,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서 한번 정리드리면은 도가마가 왜 되었는가를 봐야 돼요. 도가마를 일단은 했었어야 됐던 이유는 이제 밸런스 패치할 때마다 트라이포드가 리메이크가 되는 직업들도 있었고 그것 때문에 좀 벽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장치들은 확실히 좋아. 근데 대신 이제 뭐 역풍도 있긴 했었는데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그래도 있죠. 내가 볼 땐 도시락이 문제였어. 도시락이 사실 편법이거든요. 제 기준에선 편법이 맞아요. 그러니까 알고 있는 사람들은 도시락으로 편하게 좀 그걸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게 모르는 사람도 많았거든, 뉴비들 중에서는. 이건 아는 사람은 편하게 했는데 어떤 정보의 불균형으로 그 격차가 뉴비분들이 좀 벌어질 때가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무조건 갈아엎기는 해야 됐었어. 갈아엎긴 해야 됐었는데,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서 이슈가 되는 거는 뭐가 있냐. 그때의 페온값과 지금의 단가가 다르죠. 이때는 트포 가격이 비쌌어. 페온은 저렴. 대신에 지금은 트포 이제 가격은 저렴한데 페온이 비싸죠. 아마 제가 예상할 때는 이거 딱 그건 것 같아요, 여러분들. 확률 한번 건들지 않을까요? 20%거든요, 지금 5레벨 자기. 내가 볼 땐 페온 개수는 너무 좀 조심스럽고, 트라이포드는 지금 복귀해보면은 제가 볼 때 한 30%까지는 올려줘도 진짜 10% 정도? 뭐 근데 사실 어쨌든 유저 체감에선 25나 30이나 내가 볼 땐 비슷비슷하거든. 어쨌든 뭔가 제가 볼 때 확실한 건 분명 개선이 되긴 할 거예요. 제가 볼 땐 이번 겨울 때 로아온에서 아마 트라이포드 페온 관련해서 뭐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얘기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8월달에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2차 밸런스 패치가 있었죠. 제가 1차, 2차라고 구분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 작년 로아온 윈터였었을 텐데요. 2022년 밸런스 패치 로드맵을 공개를 한 적이 있었고, 크게 5가지로 목표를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저기 왼쪽에 보면 이제 카운터 평준화, 시너지 개선, 전투 메커니즘 개선. 이때가 이제 4월 발표였고, 두 번째가 이제 클래스 1차 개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그냥 제 기준에서는 2차 발표라고 일단 분류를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8월달이 됐었고, 남은 3개까지 덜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딱 지금부터 4개월 주기로 해가지고 12월에 한번 내고 4월에 한번 내고 8월에 한번 내면은 그 3차 각성까지의 어떤 흐름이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4개월 텀으로 보고 있긴 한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2차 발표가 8월 11일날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디트, 아르카나, 서머너, 블래스터 등등 특정 직업들이 리메이크가 됐었는데, 필요는 했지만 너무 대격변이 내가 볼 땐 자주 일어나가지고 이때도 좀 이슈가 많았었죠. 4월에는 약간 좀 너프를 많이 때리고 그런 게 있었다면은 제가 볼 땐 8월은 번복이 많았었던 시기예요. 여기서는 제가 볼 때 이때랑 이때가 문제점이 다른데, 저는 이제 8월에 너무 서운했었던 게 갑작스럽게 뭐 일주일 만에 패치가 또 된다든지 그래가지고 이때랑은 다른 느낌이지만 이때도 그러면은 아니 이럴 거면 테서비, 네, 이럴 거면 테서비가 여기서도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또 다음 밸런스 패치를 기대해달라고 하셨으니까 그래서 좀 아쉬웠던, 네, 그런 기억이 있었고, 자, 하지만 자, 이어서 8월 24일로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8월 24일 대망의 다섯 번째 일리아칸이 나왔습니다. 네, 일리아칸과 소나벨, 그리고 MVP 개선에 밑줄 긋는 거, 네, 그렇게 됐었는데 일리아칸 어떠셨나요? 일단 저는 너무 좋았었어요. 일단 결론만 말하면 너무 좋았는데 일리아칸이 좋았던 이유? 연출, 브금, 아 그리고 히든 에스더. 와, 나 진짜 진짜 그냥 쌌어요, 바로 보자마자. 그래가지고 히든 에스더 너무 신선했고, 물론 버그도 많았죠. 버그도 많았고 몇 개 좀 아쉬웠던 건 있긴 했었는데, 근데 일단은 아브렐슈드랑 다음에 나온 게 일리아칸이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일리아칸을 이제 아브렐슈드랑 많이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개인적으로 일리아칸은 기믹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일단 좀 내가 딜에 좀 집중을 할 수 있는, 뭐 딜컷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신나게 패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딜을 넣는 맛도 좀 있었고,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내부로 빠지는 거는 좀, 왜냐면은 혼자서 뭔가를 하는 거다 보니까 그 뭔가 그걸 짐을 주기가 좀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좀 좋아하진 않거든요, 솔직히. 아마 다음에 카멘이 나오게 된다면 내부 기믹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네, 근데 아마 좀 한번 검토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그래서 아무튼 뭐 결과적으로는 일리아칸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명 깊었어요. 자, 아무튼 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 뭐가 나왔죠, 여러분들? 모두가 그게 나올 줄 알았어요. 이게 그 로아온 윈터부터 여러분들 예고를 했었던 가디언이 있는데요. 자, 원래는 골드꺼비가 골드를 많이 먹어가지고 가르가디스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원래 이게 나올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네, 한번 쉬어가는 느낌으로 그 소나벨이 나왔습니다. 소나벨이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뭐 의도는 대충 알아요. 시간 벌기이긴 하죠. 뭐 소위 말하는 재탕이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레바노스를 리메이크 해가지고 소나벨이 나왔는데, 저 소신발언 하나만 할게요. 아, 만드신 분 정말 고생 많으셨겠지만 너무 진짜 원망스럽습니다. 소나벨 만드신 분. 제가 볼 때는 로스트아크 유저들이 가장 싫어하는 기믹을 다 넣어놨어요. 유저들이 싫어할 만한 가디언 토벌의 패턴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 내가 사멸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소나벨의 선우들이 너무 짧아요. 아, 얘는 선우딜이라는 개념이 없어. 움직임은 엄청 큰데 바로 그냥 고개를 휙휙 돌리고 갑자기 backstep? 거의 내가 볼 때는 진짜 거의 애니츠인 줄 알았어요. 그 굉장히 큼직큼직해가지고 때리기 좋아 보이지만 이거 약간 전지적 사멸 시점으로 보면은 와 진짜 뭐 이런 레이드가 다 있냐라고 할 정도로. 네, 뭐 저는 뭐 이런 항상 시기가 필요해요. 근데 컨텐츠가 또 나오려고 하면은 시간을 벌어주는 컨텐츠들이 있긴 있어야 되는데, 아유 다 공감합니다. 공감하는데 이거 암구 팟으로 가면 한 3분 정도 걸리거든요, 평균적으로. 공팟은 매칭 돌리면 한 5분 이상 걸릴 때도 있고. 근데 놀랍게도 지금 이게 체력이 줄어든 거예요. 체력은 단단하지, 패턴은 괴랄하지. 그래서 뭐 소나벨은 스마일게이트 분들도 다 이제 의도는 있을 거니까, 저는 아마 제 개인적으로 가르가리스는 딱 봐도 얘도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그래도 재밌게 해가지고 아마 그 겨울에 볼다이크 나올 때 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래 걸린 만큼 좋은 퀄리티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뭐가 됐죠, 여러분들? MVP 개선이 됐어요. 이것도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 그 구체적으로 보면은 약간 포즈도 좀 생기고 밑줄이 생겼잖아요. 저는 이거 너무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시기가 그 시기였어. 이제 한창 막 미터기 다시 한번 재조명 돼가지고 뭐 그러던 시기였었는데, 그래서 이제 개선된 MVP 창에서는 원래 1등만 잘 나온 게 아니라 그런 다른 어떤 강투나 투사 나온 사람들도 뭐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약간 진짜 MVP를 가려볼 수 있는 너무 좋은 패치였죠. 근데 물론 제가 볼 때 이게 여전히 서포터분들이 포함이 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거랑 좀 다르긴 했거든요. 다르긴 했는데 그래도 밑줄 덕분에 약간 무력화로 MVP는 먹었지만 아, 이 사람이 딜은 MVP가 아니었네 정도는 구분이 돼가지고 굉장히 잘 업데이트가 됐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역시 그래 MVP 개선 잘 됐어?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9월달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9월달에 무슨 일이 있었죠? 모코콩 아일랜드가 로스트아크의 첫 번째 모드 컨텐츠가 추가가 됐습니다. 지난번 로아에서 좀 많이 얘기 나왔었던 모드 컨텐츠로는 이제 뭐 심연의 로프, 여러분들 뭐 발르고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로토체스, 뭐 로그 오브 레전드 같은 다양한 모드 컨텐츠를 선보였었는데, 일단은 첫 번째가 모코콩 아일랜드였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볼 때 모코콩은 섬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잘 만들었어요. 섬 자체는 뭐 너무 귀엽고 스토리도 있었고 좋았는데, 대신에 이제 시간제 섬이었어가지고 아마 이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으셨던 분들이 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해요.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비탄의 섬처럼 하루에 한 번 그냥 내가 언제든지 좀 뭐 들어갈 수 있게끔 일하던지 뭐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 네, 시간이 안 맞아서 아까 제가 1년 동안 툴루비크를 두 번밖에 못 갔던 것처럼 아마 이 모코콩 아일랜드도 가고는 싶은데 시간이 안 맞아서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섬 자체는 좀 저도 재밌게 즐겼어가지고 이후에 나올 모드 컨텐츠 저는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 한번 다뤘거든요. 난 진짜 빨리 로운디 우리 로토체스 좀 잘 다듬어가지고 진짜 무한정 즐길 수 있게 해주면 좋겠어. 정말 그 로스트아크 usemap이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그냥 무한정 해가지고 하루 종일 로아만 좀 하게. 그래서 일단은 9월달은 모코콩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9월 말에 실현 카렐리고스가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저도 뭐 죽을 뻔했죠 이거. 50시간 try 끝에 저도 이제 우리 또 환장의 멤버분들이랑 깼는데, 근데 뭐 이거 원래 이 실험 컨텐츠는 가끔 나오면 괜찮아요. 네, 가끔 이제 그 본인의 어떤 묻어졌던 레이드의 감각을, 레이드 세포를 일깨워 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본인의 한계를 약간 뚫고 싶다면은 도전해보시는 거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도 끝난 게 아니죠. 이때 당시에 이제 월드 맵과 영지 내부 그리고 트로피가 추가됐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연계해서 잘 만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누가 내 영지에 찾아와서 영지 내부를 보고 가겠냐마는 그냥 뭐 수집하는 거지. 본인 자기 만족이어가지고 내가 한 게 기록이 남는구나. 아, 월드 맵 개선 얘기도 좀 해볼까요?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월드 맵 굉장히 이쁘긴 한데 약간 아직 좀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걸려나? 이거 은근히 그 가끔 좀 헷갈릴 때가 있기는 해요. 이거 근데 뭐 조금만 다듬으면은 정말 이쁘긴 해서, 근데 이거 근데 엄청 좋긴 했지. 왜냐면은 예전에 월드 맵이 어떻게 됐었냐면은 예전에는 클릭을 해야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막 좀 번거로운 게 있었는데 월드 맵 개선도 됐었고 9월달은 나름 뭐 좀 유익한 가지무침이었다? 라고 정리를 한번 들어볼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10월 26일날 드디어 플레체 대륙이 나왔습니다. 플레체 대륙은 로스트아크 2018년도 오픈 때부터 저희와 계속 함께 했었지만 미니맵에는 존재를 하는데, 네, 보시는 것처럼 미니맵에는 옛날부터 있었어요, 플레체가. 근데 이제 그 이렇게 공개가 된 거는 4년 만에 처음이었는데 뭐 중요한 스토리들이 많이 나오긴 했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플레체가 일단 너무 예뻤어요. 저는 이제 대도시, 거점 도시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저는 플레체에서 생활할 정도로 뭐 따뜻하고 뭐 좀 근데 좀 아쉽긴 하지. 아쉬운 거라고 하면은 너무 이제 스토리 몰빵이긴 했잖아요. 그래서 막 모코코 캐는 맛도 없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드디어 공개된 아만의 과거였죠. 뭔가 약간 뭐가 많이 큰 거 있는 것 같았는데 사실 또 보면 이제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같은 뭐 느낌을 받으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스토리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플레체 그냥 뭐 그래서 이제 뭐함 이라고 하나지만 뭐 저는 꽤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11월에 위쳐 콜라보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아직 그 3일차 저는 진행하고 있거든요. 오늘 3일차 가야 되는데 로스트아크에서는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스타일이기는 해요. 정말 순수 위쳐의 게임성을 살려가지고 스토리로만 우리한테 좀 접근을 하는 이제 그런 또 시도는 또 처음 해보는 거니까 로아에서는 뭐 그래도 저는 일단 신선했어요. 신선했고 일단 3, 4, 5일차의 연출이 좀 기대가 되는, 그리고 카드도 새롭게 추가됐잖아요. 카드가 추가되어가지고 지금 이 위쳐 콜라보 카드가 제가 볼 때는 약간 필드 보스나 아니면은 뭐 직업에 따라서는 남바조보다 좀 더 좋을 수도 있다고 보긴 보거든요. 그래서 카드 나온 거 괜찮아서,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이렇게 보면은 와, 로아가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좀 뭔가 있구나 할 수도 있는데 여기 말고도 여러분들 편의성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자, 편의성 이어서 볼까요? 아바타 옷장, 영관문 스킵, 스마트키, 통합 던전, 경매장. 경매장은 여기는 뭐 시세 확인 등등 모든 걸 포함이에요. 백헤드 가시성, 군단장 연습모드, 지도 곱삼, 장비 프리셋, 세트 변환, 영지 서버 통합. 제가 이거 적은 거는 제가 그냥 인상 깊었던 편의성들만 일단 간단하게 나열해봤는데, 제가 볼 때는 오늘 위에보다 와 이게 진짜 여기서 지리는 게 많긴 해요. 여러분들 편의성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여기 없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여기 중에서라도 여러분들한테 가장 와닿았던 그런 편의성 업데이트가 있나요? 근데 하나 꼽기는 어렵다. 저는 일단 좀 편의성 확실하게 느끼는 게 장비 프리셋 더하기 세트 변화, 이거 진짜 레전드긴 했거든요. 카던 도실 때 전부 배신 세트 입고 다니죠? 원래는 그거 못했어요. 배신 장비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입고 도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엄청 좋아졌지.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정말 너무 좋은 또 편의성 중에 인연들이었고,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본 거는 또 곧 있으면은 저희가 로아온이잖아요. 그래서 로아온을 앞두고 아마 로아온에서도 정리가 될 텐데, 이게 또 개발자의 시선에서 보는 그 정리와 어떤 그 저희 어떤 유저들끼리 간에 또 유저들의 시선에서 보는 또 정리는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정리 들어봤는데, 근데 적어놓고 저도 느끼는 건데 솔직히 밸런스 패치만 잘 되면은 제가 볼 때는 뭐 딱히 문제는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의 흐름대로 가면은 제가 볼 때는 벨페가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테섭을 좀 잘 활용만 하면은 아마 아직 2022년이 끝난 건 아니지만 2023년에도 뭐 알찬 로스트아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또 한 3주 정도 남았나요? 로아온까지? 지금도 막 커뮤니티 같은 거 보면은 업데이트 되었으면 하는 뭐 그런 것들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너무 좋았던 업데이트들, 그리고 혹시나 이런 것도 또 직원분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뭐 개선됐으면 하는 것들, 아쉬운 업데이트들 또 간단하게 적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